9개 열쇠 놔두고 13개. 13개. 오케이. 자, 멤버십으로 다 산 다음에 총 80만원 현질하셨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5,000 FC 남았어요. 남은 거는 놔둘게요, 여러분들. 왜냐면 저 나중에 또 형님 또 현질하시면 쓰는 게 맞기 때문에 10개. 요건 BP 상자 10개네요, 여러분들. 자, 뭐 간단하게 한번 저 15 하나 뜨고 좋아요, 지금. 나머지 올까기 10억, 7억 5천. Not bad 80억. 10개 개봉해서 80억이면 not bad입니다, 여러분들. 여기서 40억 꼴깍! EBS 좋아, EBS. EBS! Nice. EBS 1+1. 아니, 이때 올까기. 자, 이때 20억 꿀꺽 좋습니다, 지금. 저 20억 꿀꺽 하나만 더 40억 제발. 형님 하나만 40억 꿀꺽! 40억을 스키! 예! 아, 203개. 아니, 20은 나쁘지 않아, 그래도 여러분들. 25억 가져가면서 그러면 105억. 아, 40억 하나 뜨면 진짜 개꿀인데, 맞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40억 하나 떴으면 형님 진짜 바로 해피엔딩인데. 맞잖아, 여러분들. 자, 첫 번째 바렐라 강화 재료. 요런 거는 어차피 재물입니다. 요런 거는 어차피 어! 대한민국! 잠깐만! 대한민국인데? 누구야? 아, 강화 재료. 깜짝 놀랐네. <laughs> 강화 재료, 강화 재료, 강화 재료, 강화 재료. 싹 다 강화 재료예요. 아니, 여기서 진짜 케인, 해리케인 이런 거 하나 주면 좋을 것 같은데. 해리케인이 아니라 14번이면 누구세요? 담쓰고 강화 재료, 강화 재료, 강화 재료. 일단 하나 까고 멀간팩은 모두 개봉해야 돼, 여러분들. 이 맛보기 하다가 모두 개봉 가야 됩니다. 잘 봐요. 캉테, 캉테 맛보기로. 자, 두 번째도 맛보기로 파우 토레스. 가자, 8장. 제발, 제발 EBS 은카 노세자 아우베르트인데. 감독님 가르디올라? 아니 12억이면 너무하신다. 한 30억대를 하나 나왔어야 되는데 큰일 났네, 여러분들. 이게 12억 때문에 형님 솔직히 좀 많이 아쉬운 거거든요, 형님. 10방. 아니야, 내가 여기서 노세지아 토레스 하나 뜨면 형님 오늘 바로 게임 끝. 자, 에펠베르크 첫 번째.
저거 에이전 재료 때문에 비쌌었어. 에이전 재료. 에펜베르크 그리지만. 아, 제발 굴리트 하나 좀 주면 안 되나? 굴리트 토레스 진짜 많이 받았다. 진짜 넥스나. 나 진짜 많이 받았으니까 형님 많이 엄청 많이 후원하셨어. 넥스나 제발 하나만 줘. 굴리트 토레스 떠야 돼 무조건. 아, 진짜 이거 넥슨 진짜 포도스키. 이거 한 6장대 올까지 가야 되나? 6장대 올까지 가야 되나? 말디니? Not bad. 형님 말디니 10억 10억. 말디니 6장대 올까지 가야 될 것 같은데. 자, 4번이면 스티븐이 아니라 쿠만. 자, 이거 하나 까고 나머지 6장은 제가 모두 개봉할게요 형님. 반니 뜨면서 가자! 제발. 골맨! 축구가 골맨 나가줘! 아, 나이스! 됐어! 이거지! 나간두. 나간두 44억. 그렇지, 그렇지. 반바스텐 30억. 그 다음에 비에이라, 쿠만, 다비드 실바, 발로텔리까지. 아, 역시 모두 개봉. 잠깐만, 이제 우리는 여기서 무조건 떠야 돼, 여러분들. 하나 더, 맞죠? 하나 더 떠야 됩니다. 3카페. 잠깐만, 진짜 하나만 더 주면 돼. 어? 노세자? 노세자 EBS? EBS 중앙 무티뉴. 제발. 내가 부분 라인으로 여기서도? 제발. 로멜로 루카쿠 아니면 케인. 아, 진짜 장난하네 진짜. 아니 피포드가 뭐야 이거 진짜. 자, 형님 마지막입니다. 형님, 우리는 여기서 데이비드 베컴. 제발. 앙리라도. 앙리 100억인데? 어? 잠깐만. 에펜베르크야. 씨빵. 아, 씨. 아, 에펜베르크가 뭐야 이게. 아, 이 씨빵. 아, 근데 여러분 잘 떴어. 근데 총 얼마 떴죠? 아니 호날두 떴고 이거 망한 건 아닙니다 형님. 근데 3가 90억이야. 아, 너무 아쉬운데. 342억. 아, 약 4배.
치킨왕님 별풍선.
아니 나 진짜 굴리트 은카 뽑아봤으면 진짜 형님 난리 났을 것 같은데. 아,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형님 진짜. 자, 요거까지 저 하면 주인분. 자, 바로 30만원 플러스 마일리지 7만 마일리지까지 여러분들. 우리 주인분께 대낙을 받아야 돼서 아, 사달라고. 아! 잠깐만요. 제가 여기서 40억 뽑을게요 주인분.
40억! 아, 40억! 그렇지, 그렇지. 끝! 게임 끝이야, 솔직히. 맞아, 맞아. 왜냐하면 여기서 저 4개 까는데 20억 하나 뜬 거면 게임 끝이지. 5억까지. 그렇지. 7간패까지. 그러면 25억 꿀꺽하고, 자, 일단 25억 주인공 꿀꺽까지. 지금 벌써 개이득이죠, 지금. 7간팩에서 강화 재료가 109 뜰 수 있어요, 지금. 자, 우리 형님, 키엘리니 형님까지. 자, 뜨면서 이번에는 솔직히 멀간팩에서 아까의 그 라인, 우리 바나나 형님. 아니, 바나나 형님 여기서 설마 진짜 막 키퍼? 일단 놀려! 제발! 강화 재료! 강화 재료, 강화 재료, 강화 재료. 자, 106 강화 재료. 강화 재료, 강화 재료, 강화 재료. 키퍼 2개. 강화 재료 나쁘지 않아. 야, 3장 가는데 16억이 괜찮지, 여러분들. 맞잖아. 3장 16억이 나 빼듭니다. 야, 올가게 좋다, 여러분들. 한 장씩 가면 안 될 것 같아, 여러분들. 무조건 이것도 모두 개봉. 하나씩 가면 안 돼요. 그래야지만, 아, 루카쿠인데? 아, 오, 잠깐만요, 주분. 아이. 제가 여기서 노스텔지아 베컴 7카? 그런 선수 하나 뜨면 진짜 개꿀. 아니야, 에모지인데? 아, 잠깐만, 누구야? 밀러! 비싸, 아, 잠깐, 밀러 비싸지 않아? 아니구나. 아, 잠깐만, 베테랑 아니구나. 이거 베테랑인 줄 알았네. 아, 나 순간 베테랑인 줄 알았네. 아, 베테랑이 비싸지, 밀러는. 아, 에모지 11억. 오, 10억. 잠깐만, 주인분 10억 꿀꺽. 자, 10억에다가 따사! 은카백! 잠깐만! 야, 이거 뭐야, 주인분 진짜 그 거의 축캔데? 어? 한 번 더? 3강? 자, 지금 유로 은카백 떠서 지금 0.1%의 확률? 설마 저기서 루카쿠 은카 뜨는 거 아니야? 진짜 호날두 은카? 일단 EBS는 재물로 갈게요, 지금. 원래 유로가 재물인데 EBS를 강화 재료 슈마이케 하나 뜨면서 와, 27억 5천 지금 강화 재료 좋아요. 진짜 설마 야, 깎으면 얼마냐 은카? 와, 260억. 후이베르 230억. 케인 410억. 강두도 380억. 포그바 210억. 갈게요. 포그바 이상 제발. 하자만. 맨유 라인만 오면 돼. 맨유. 바란도 맨유고 호날두 맨유, 포그바 맨유. 맨유 라인 가자. 어? 벨기에? 누구세요? 아? 아니? 얘 누구야? 아니? 아!
이게 지금 그 앞에서 좀 잘 떠가지고, 아니 바나나 형님 저 앞에서 잘 떠가지고, 아니 저 136억 형님 그래도 저 마일리지 7만 플러스 해가지고 30만원 136억이면 나쁘지 않지 않습니까 형님?